네, 대화에태와고지요대화두가 민수 네로라네 보라니네 민수의 로라네 보여서 살리요. 서 로라 씨 커피 마실래요? 로라 커피 오라라씨 커피 마실래요? 로라 씨 커피 오 마라? 라씨 커피 마실래요? 서 아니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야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알르다음에 워니리에요. 바 바까이서 할래. 어머 바자우미 할래. 와더 투산이라 뭐. 그래 딩네장마도 밥시다 할래 뭐. 알르면 원일이에요 루라 씨가 커피를 안 마셔요. 루라가 커피는 따부라. 루라 씨가 커피를 안 마셔요. 그런저 이제 커피 좀 줄이기로 했어요. 네, 저 이제 아쿠가사비원어 이제서 커피 좀 커피고 뭐 줄이기로 했어요. 기로 했어요. 그리고 포송피편타래 기로 했어요. 저 이제 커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저 이제 커피 좀 줄이기로 해 줄이다서 쇼라 쇼차디 줄이다 줄이다 나 쇼차디 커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어커피고저러셔보놓다래송펴다래커피도너무많이아는너무네많이에땟동네너얼렁아야뭐너야한지소래되베너무많이마시니까니가리네가다래므룻따다따다자고따다므룻땟동네따올로자어장인고들어에카마저러오니카니카소래크라마리네갖메커피로많이마시니까밤에잠이잘안오는것같아요 थामे थामे सोर भाम सोर 냐ပတ်ကိုရော냐ပတ်မှာ챠မီ오တာ챠မို့တာနဲ့တော့ねအေပျော်တယ်ရာ챠မို့တာပေါ့နော်ဟိုအဲ့ချင်သေးအေပျော်တယ်အဲ့မပျော်ဘူးဆိုတော့챠မီ챠အာနိုတာကောင်းကောင်းအဲ့မပြောတာအမနာကောင်းကောင်းအဲ့မပြောဘူးဆိုရင်ကျေဒီလိုလေးတော့မယ်챠မီ챠အာနိုတာ챠မီ챠အာနိုတာနုံကောကထားကတဲ့နဲ့ဒူတယ် 너, 잠이 잘안 오는 것 같아요. 잠이 잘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저 커피는 커피고 하루에 나고딱 딱서 까뛰딱두 잔만 두 잔서 한커한 소가 커고 뭐야? 만라 아서 한로제서두 잔만 두 잔만 아, 어? 마실 거예요. 딱마바올라 거예요. อยอยู่ในกระถางรากร 마바. าลีกุล어아 그래서 커피로 하루에 딱두 잔만 마실 거예요. 음 그래요. 응, 맞마리 봐 그래요. 감이 그러면 그러면서 다 소인. 그래마ซ께서그กเ나와 그래서가 다 자. 다 그런 면소인 다수 인소에 레벨 그러면 커피 말고 말고 서가 커피 마 허브에 니 와자 번호 아시아 할리 브래 커피 마 허브에 내 다른 음료수 다른 서래차 음료수 사가 에이 레차 아이고 드리다 주다의 음료사가 번호 제로 다 주다의 음료사가가 드리다 드리다 빌디 번호. 다른 음료수 드릴까요? 차 음료수, 음료수 비야 말라. 다른 음료수 드릴까요? 괜찮아요, 야말에 그냥 뒤에다음에물 마실게요. 뒤따오밤에 마실게요. 올라게요 삼매 소라리 왜 아서 그냥 저가 뒤다뒤다음에이왜 떠날 매 아서 그냥 물 마실게요. 그냥 물 마실게요. 알았니 떠오매. 로라 시 커피 마실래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웬일이에요? 로라씨가 커피를 안 마셔요? 네. 저 이제 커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니까 밤에 잠이 잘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는 하루에 딱두 잔만 마실 거예요. 음, 그래요. 그러면 커피 말고 다른 음료수 드릴까요? 괜찮아요. 그냥 물 마실게요. 음 어떡하? 대화 2 로라 씨, 커피 마실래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웬일이에요? 로라 씨가 커피를 안 마셔요? 네, 저 이제 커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니까 밤에 잠이 잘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는 하루에 딱두 잔만 마실 거예요. 음, 그래요? 그러면 커피 말고 다른 음료수 드릴까요? 괜찮아요. 그냥 물 마실게요. 음, 나도...